태그얼롱은 주로 벤처기업에 투자할 때 추가할 수 있는 계약으로 대주주가 주식을 판매할 때 투자자의 주식까지 함께 판매하도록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태그얼롱 조항은 왜 필요할까요? 주식시장에 상장되지 못한 벤처기업의 경우 투자자가 투자자금을 회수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장외 주식 거래로도 매수자를 찾기가 쉽지 않죠. 투자자의 지분율이 과반수를 넘지 못해 벤처기업에 대한 지배권을 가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주주가 벤처기업을 인수할 새로운 투자자를 찾을 경우 경영권을 포함하여 지분을 넘기는 셈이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지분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기존 투자자의 지분은 경영권에 영향을 주지 못하므로 비싼 가격에 팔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태그얼롱 조항을 적용하면 대주주가 지분을 판매할 때 같은 조건으로 신규 투자자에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태그얼롱 조항 덕분에 투자자도 경영권에 대한 프리미엄이 얹어진 가격으로 주식을 팔 수 있습니다. 기업의 대표이사에게는 불리해 보일 수도 있지만 창업 초기 단계에서 조금 더 쉽게 투자자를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태그얼롱과 비슷한 조항으로 드래그얼롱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드래그얼롱은 투자자의 주식을 매각할 때 대주주의 지분까지 함께 판매하도록 강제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태그얼롱의 매각 주체가 최대주주였다면 드래그얼롱은 투자자가 매각을 주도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최대주주가 벤처기업을 매각할 생각이 없더라도 투자자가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확보하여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 매우 유리한 조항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벤처기업의 성과가 예상보다 저조하거나 성장 가능성이 불투명해질 경우를 대비한 안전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래그얼롱 조항에는 콜옵션이 함께 포함되곤 합니다. 콜옵션이란 사전에 약정한 가격으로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드래그얼롱이 투자자에게 부여되는 대신 콜옵션은 최대주주에게 부여됩니다. 만약 투자자의 투자 금액의 120%에 해당하는 가격으로 콜옵션 계약을 맺었다면 최대주주는 드래그얼롱 발동에 앞서 콜옵션을 사용해 투자자에게 20%의 수익률을 보장해주고 경영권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태그얼롱과 드래그얼롱 모두 투자자의 자금 회수를 유리하게 함으로써 신규 사업의 재원 마련을 돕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